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CN 뉴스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반려동물 동반 여행상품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획전에서는 반려동물 전용 여행상품 서른한 개를 판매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타항공이 칠월부터 국제선 반려동물 탑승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국내선에서만 시행했던 기내 반려동물 탑승 서비스를 일부 국제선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이스타항공 관계자는 계속해서 반려동물의 친화적인 서비스를 추가 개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영남권 최대 규모의 반려동물 복합문화 공간인 펫빌리지가 다음 달 창원에 문을 엽니다. 펫빌리지는 시민과 동물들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며 비반려인도 참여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펫빌리지에는 기존에 운영 중이던 놀이터를 포함해 통합 동물보호센터와 반려동물 지원센터 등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DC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